안녕하세요, 하늘다솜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형태소의 마지막, 형태소의 이형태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형태소를 설명하기 위해서 준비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형태소를 좀 오랫동안 설명할 줄은 몰랐어요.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길었던 형태소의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게 될 내용은 형태소의 이형태인데요. 그 형태소의 이형태는 크게 음운론적 이형태와 형태론적 이형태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학교를 다닐 때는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그 문법 용어에 대한 설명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 듣지 못했고, 나중에 이제 혼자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 형태를 처음에 공부할 때 정말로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지금은 제가 이 내용이 이해가 되니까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쉽게 설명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과거에는 이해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때의 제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그때 제 수준의 눈높이를 맞춰서 정말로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형태에 대해서 정말 확실하게 개념을 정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 형태를 국어사전에서 확인해 보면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한 형태소가 주위 환경에 따라 음상을 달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달라진 한 형태소의 여러 모양을 이루는 말. 이게 그 형태소에 대한 정의고요. 그리고 그 뒤에 그 예시가 있는데 예시도 한번 읽어볼게요. 각각 자음과 모음으로 끝나는 말 뒤에 나타나는 주격조사 가와 이, 목적격조사 을과 를 따위가 있다. 자, 이게 국어사전에 나온 이 형태의 정의인데요. 이 정의를 읽고 이 형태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이걸 한 번에 이해하셨다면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은 진짜 사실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자, 그러면 제가 이 내용을 다시 하나하나 좀 쪼개서 설명드릴게요. 한 형태소가 주위 환경에 따라서 음상을 달리하는 경우가 있다. 이때 달라진 한 형태소의 여러 모양을 이루는 말, 이게 이 형태라는 건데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형태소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형태소는 어휘적, 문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단위라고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 형태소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음상을 바꾸는 경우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때 음상을 달리한다는 말은 자음이나 아니면 모음을 바꾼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떤 형태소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자음이나 모음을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바뀐 그 형태소의 여러 모양을 이 형태라고 한다는 거예요. 이 형태는 이와 형태로 나눌 수 있는데, 이 형태는 형태소고요. 그리고 이는 한자로 다를 이자입니다. 형태소의 정의를 보고 문법 용어를 보니까 좀 정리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형태를 카멜레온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왜 카멜레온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냐면, 카멜레온은 어떤 주변 환경에 따라서 그 몸의 색깔을 바꿀 수 있죠. 두 카멜레온이 그 동일한 카멜레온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레온이라는 이름을 가진 동일한 카멜레온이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 레온이가 그 왼쪽의 환경으로 가면 초록색으로 색깔을 바꾸고 오른쪽의 환경으로 가면 갈색으로 색깔을 바꾸는 거예요. 형태를 바꾼다고 하더라도 그 이 왼쪽의 녹색 레온이와 오른쪽의 갈색 레온이가 다른 레온이인 건 아니에요. 본질은 똑같은 레온인데 형태만, 색깔만 조금 바꾼 거예요. 이 형태가 그렇습니다. 이 형태가 그 카멜레온처럼 본질은 똑같은데 주변 환경에 따라서 모양만 조금씩 조금씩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 형태에 대한 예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가와 이, 그리고 을과 를이 이 형태에 대한 예인데요. 여러분 여기 밑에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은 마이클이 밥을 먹는다고요. 두 번째 예문은 수지가 김치를 먹는다인데, 마이클이의 이와 수지가의 가는 생긴 게 조금 달라 보이긴 하지만 이것들의 본질은 똑같아요. 그 문장 안에서 마이클과 수지를 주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밥을의 을과 김치를의 를도 생긴 것은 다르지만 그 본질은 똑같습니다. 문장 안에서 이 밥과 김치를 목적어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이와 가가 본질은 똑같지만 이 앞뒤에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가 되기도 하고요, 가가 되기도 합니다. 이 을과 를도 마찬가지예요. 앞뒤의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을이 되기도 하고요, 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본질은 같은데 환경에 따라서 자음과 모음이 달라지는 것, 이런 것들을 이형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앞에서 이형태에서는 음운론적 이형태와 형태론적 이형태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먼저 음운론적 이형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운론적 이형태는 특정 음운 조건에서 자동으로 변동되어 나타나는 이형태인데요. 이때 이 음운은 말소리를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하는데요. 자음과 모음이 음운에 해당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특정한 자음이나 모음 조건에서 자동으로 변동되어 나타나는 이형태, 이게 음운론적 이형태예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조사가 음운론적 이형태에 해당합니다. 조사는 보통 명사 뒤에 붙어서 나타나는데요. 그때 명사의 마지막 말에 받침이 있느냐, 마지막 말에 받침이 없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명사의 마지막 말에 받침이 있으면 이가 오고요. 명사의 마지막 말에 받침이 없으면 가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예문을 보면요.
이렇게 선생님이, 그리고 학생이, 친구가, 번호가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선생님이 명사죠. 그리고 그 명사의 마지막 말, 이 님의 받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받침이 있기 때문에 이가 오고요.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그 명사의 마지막 말에 받침이 있죠. 그래서 이가 옵니다. 그리고 친구는 이 명사의 마지막 말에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가가 오고요. 번호도 명사의 마지막 말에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가가 옵니다. 이렇게 특정 음운 조건에서 받침이 있냐 없냐, 아니면 어떤 모음이 있냐 없냐에 따라 이가 오기도 하고 가가 오기도 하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바뀌는 이 형태를 음운론적 이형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을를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를, 학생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친구에는 받침이 없죠. 받침이 없을 때는 를이 오고요. 학생에는 받침이 있죠. 그래서 받침이 있을 때는 을이 옵니다. 그래서 을과 를도 음운론적 이형태예요. 그리고 많은 조사가 이 음운론적 이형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디귿을 한번 볼게요. 디귿에는 닭튀김, 닭모이, 달기가 있는데요. 닭튀김의 닭은 닭으로 발음이 되고요. 닭모이의 닭은 당으로 발음이 되고요. 달기의 닭은 달기로 발음이 됩니다. 닭은 이렇게 자음 앞에서는 기역이 되고요. 그리고 미음이나 니은, 비음 앞에서는 이응이 되고요. 그리고 모음 앞에서는 그대로 사용이 됩니다. 어쨌든 이때 이 닭과 당 그리고 닭은 다른 형태로 발음이 되지만 그 실체, 그 본질은 똑같아요. 다 달기예요. 그런데 특정 음운 조건, 여기에 뭐 자음이 있냐, 아니면 뭐 어떤 비음이 있냐, 아니면 어떤 모음이 있냐, 이런 조건 하에서 형태가 바뀌게 되기 때문에 음운론적 이형태에 해당합니다. 자, 이번에는 형태론적 이형태를 볼게요. 형태론적 이형태는 어떤 특정한 형태소와 만날 때 변동되어 나타나는 이형태예요. 대표적으로 아서, 어서, 여서의 그 여와 그리고 내가의 내가 해당됩니다. 여러분, 이때 이 아서, 어서, 여서는 원인, 이유를 설명하는 아서인데요. 아서는 세 개의 이형태가 있어요. 뭐 엄밀하게 말하면 아서가 아니고 이 아와 어, 여가 세 개의 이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와 어는 음운론적 이형태고 이때 이 여가 형태론적 이형태인데 그 아서의 아는요, 동사나 형용사 어간의 마지막 말 모음에 아, 오가 있을 때 그때는 아를 쓰고요. 어서의 어는 아, 오가 없을 때 어서를 써요. 자, 그래서 여기 기역, 니은의 예를 보면요. 여기 잡다, 좋다, 먹다, 입다가 있는데 여러분 잡다의 어간은 이 다를 제외한 앞에 부분 잡이 어간인데 이때 어간의 마지막 말 모음에 아가 있어요. 그래서 아서의 그 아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좋다도 이 어미를 제외하고 어간의 마지막 말 모음에 여기는 오가 있네요. 그래서 좋다는 아서의 아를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먹다와 입다를 볼게요. 먹다는 어간의 마지막 말에 아오가 없어요. 그래서 먹다는 어서의 어를 쓰고요. 여기 입다도 어간의 마지막 말에 아오가 없어요. 이가 있죠. 그래서 입다도 어서의 어를 사용합니다. 여기 지금 제가 어간의 마지막 말 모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좀 다른 단어로 설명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만들다, 바라보다. 여기 만들다와 바라보다를 보면 어간과 어미로 나누면요, 여기는 만들이 어간이고 다가 어미죠. 그래서 이 어간이 두 글자인데 이 어간 중에 마지막 말, 마지막 말에 아오가 있으면 아고 아오가 없으면 어, 이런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마지막 말에 아오가 없죠? 여기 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다는 만들어서를 쓰고요. 바라보다는 어간이 바라보고 어미가 다죠. 그래서 어간의 마지막 말은 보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오가 있네요. 여기 오가 있죠? 그래서 바라보다는 바라보아서, 그리고 이때 이 오와 아는 와라는 이중모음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바라보아는 바라봐 이렇게 사용하죠. 자, 그래서 이때 이 아와 어는 음운론적 이형태에 해당합니다. 아와 오가 있냐, 아와 오가 없냐, 이에 따라서 아라는 이형태, 어라는 이형태로 바뀌기 때문에 음운론적 이형태에 해당하죠. 자, 그런데 그 어간 말에 하가 있으면 상황이 좀 달라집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해가 아니고 이게 여입니다. 여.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어간의 마지막 말에 하가 있으면 이때는 여가 되는데요. 하다 동사, 하다 형용사는 모두 다 이에 해당합니다. 하다 동사는 많이 있죠? 뭐 하다도 있고요. 공부하다, 청소하다, 말하다, 일하다, 정리하다 등등 정말 많이 있는데 이때 이 어간 마지막 말에 하가 있으면 그때 그 뒤에는 반드시 여가 옵니다. 자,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요. 여기 디귿 예문을 보면 하다가 있는데 여러분 이 하다를 음운론적 이 형태로 보면요, 여기 어간의 마지막 말에 아가 있어요. 아가 있으니까 하, 아가 맞습니다. 그래서 하서가 돼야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걸 하서라고 하지 않고요, 여를 써요. 여를 써서 하여서라고 하죠. 그리고 그 이 하여를 줄여서 해라고 하는데 아무튼 하여가 맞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하다를 한번 볼게요. 공부하다도 어간의 마지막에 하가 있죠. 그래서 공부하여서가 되고 이 하여를 줄여서 해가 되죠. 자, 이렇게 어떤 특정한 형태소, 이 하라는 형태소와 아서가 만나면 음운적 규칙에 관계없이 항상 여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걸 형태론적 이형태라고 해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예문을 들어볼게요. 방금 전에 아서, 어서, 여서의 그 여를 설명했고요. 이번에는 내가의 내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는 밥을 먹었다. 이 문장을 보면 나에는 받침이 없기 때문에 음운론적 이형태에 해당하는 는을 사용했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나를 형으로 바꿔보면 형은 밥을 먹었다가 됩니다. 여기는 받침이 있으니까 음운론적 이형태 은이 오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이 은는 말고 이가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음운론적 이형태로 이가를 적용해 보면 나에는 받침이 없으니까 가가 와야 됩니다. 그리고 형에는 받침이 있으니까 이가 와야 돼요. 그런데 이 문장을 보면 형이 밥을 먹었다. 이 문장은 맞는데 나가 밥을 먹었다. 이 문장은 틀렸어요. 아, 물론 사투리로는 나가 밥을 먹었다. 이 문장이 맞을 수도 있지만 그 표준어를 생각해 봤을 때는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그러면 왜 틀렸을까 생각해 보면 이때 이 나가 틀렸어요. 나가 아니라 내가가 돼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는 앞에서 우리가 봤던 음운론적 이형태하고는 좀 상황이 다르죠? 앞에서 봤던 음운론적 이형태는 여기 조사 앞에 있던 명사가 바뀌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건 음운론적 이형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나는의 나와 내가의 내는 똑같이 본질은 I입니다. 본질은 나예요. 그런데 이게 특정 형태소 I의 나와 가가 만나면 항상 내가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그 미음의 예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바나나하고 누나가 있습니다. 바나나는 받침이 없죠? 그리고 누나도 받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나나 뒤에는 가가 오고요. 누나 뒤에도 가가 와요. 그리고 바나나 가는 이렇게 바나나가, 누나가는 이렇게 누나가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보면 그 리을하고 미음에 여기도 나하고 가, 여기도 나하고 가, 여기도 나하고 가죠. 그래서 환경은 동일해요. 환경은 동일한데 아이의 나와 가가 만날 때는 항상 내로 바뀝니다. 그런데 아이의 나가 아니라 그냥 다른 가일 때는 정상적으로 나가가 돼요. 그러니까 미음의 바나나가의 나가와 누나가의 나가는 음운론적 이형태에 해당하는 거고요. 리을의 내가는 형태론적 이형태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형태소의 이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형태는 카멜레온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쉽다고 했죠? 주변에 어떤 환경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본질은 같은데 모습을 바꾸는 것을 이형태라고 했고요. 이형태에는 음운론적 이형태와 형태론적 이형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음운론적 이형태는 주변 환경이 어떤 음운을 가지고 있느냐, 뭐 자음이냐 모음이냐에 따라서 형태를 바꾸는 거, 이걸 음운론적 이형태라고 했고요. 형태론적 이형태는 어떤 특정한 형태소를 만났을 때만 모습을 바꾸는 이형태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형태소에 대한 내용을 모두 설명을 마쳤는데요. 형태소 일 편부터 사 편까지 영상을 모두 보셨다면 아마 이제는 형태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확하게 개념을 잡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긴 영상 봐주셔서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